요렇게. 아무것도 안 되잖아! 이렇게 하면 제가 피할 자리가 없어요. 얍. 되는 대로 일단 해보자고. 요것도, 요것도 아무것도 아닌데? 어? 그러네요. 근데 이, 이, 이거를 없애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있는 걸 이거 어, 뭘로 없애야 되지? 저렇게 한 다음에, 이것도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잠깐만. <laughs> 야, 갇혔잖아! 그래. 이거 뭐 어떻게 다른 거를, 왜 이렇게 골치 아파, 스테이지가? 자. 자. 어! 어, 됐어! 봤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맵을 리모델링했다. 네, 네. 간지나죠? 음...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아, <clears throat> 여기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참 골, 아, 야, 야, 잠시만요. 키를 잘못 눌러가지고. 헤드셋 마이크를 하나, 아니네, 아니다, 아니다. 잠시만요. 아, 지금 이게 마이크 때문에 헤드셋 마이크 좀 연결할게요.
아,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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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정령입니다. 아, 예전에 제가 헤드셋 마이크 이거 썼었는데 소리 너무 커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예전에 제가 방송할 때 쓰던 마이크인데 이거 간만에 한번 꺼내보네. 잠시만요. 이거 제가 어... 네, 됐어요. 네, 여러분들. 아, 아, 잘 들려요? 적절해요? 네, 이거 예전에 제가 메탈 슬러그 할 때 쓰던 마이크인데 <clears throat> 목소리가 각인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예전에 메탈 슬러그 할 때 제가 쓰던 마이크예요. 이런 젠장할. 초심으로 돌이기, 돌아가기, <laughs> 돌이기, 돌아가기 위한 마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들려요? 네, 게임 소리를 줄여야겠네요. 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거를 줄여볼까? <laughs> 여기, 요 위에, 위에 거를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아. 자, 이거를 요렇게 하면은 할 수 있... 저거를 가져와서 이렇게? 됐다! 오케이. 그 다음에 저 위로도 가야 되는데. 아! 이게 대각선으로 해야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되는데. 그렇죠? 그 다음에 머리, 이것도 머리 쓰기 정말 귀찮게 돼있네. 퍼킹. <laughs> 아프리카 최고의 별장. 야, 그거 매트로 했던 거잖아요, 그냥 장난으로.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퍼킹. 이 위에 벽이 있던 거지? 없어진 거잖아, 저거. 그러면 여기에서 이리 와가지고 저 없애는 건 안 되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요걸로 해봐. <laughs> 어, 저게 낫다. 어, 그래. 요거네. 가 아니네. 가 아니네.
여기서 더, 더 줄여. 한 칸을. 그래! 슈퍼, 아! 됐네. 슈퍼하다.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지고 요거를 또 연결해. 이렇게. 완전, 아, 완전 아주 그냥. 그래, 이렇게 하면 되네. 그렇습니다. 이게 자기가 다 계산을 하고 하는 거예요. 완벽히 하죠? 완벽하죠? 이 아래로 와가지고 해야 되겠는데? 그 다음에, 아, 저거 씨. 찌부되면 죽잖아. 여기로 와서 그냥 풀어에 쳐주고, 풀어에 쳐도 되니까, 그 다음에 요 대각선 있죠? 여기로 와서 이걸 풀어에 쳐주면 한 칸씩 내려갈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여기로 오시면 클리어! 네, 어때요? 정말 쉽죠? 네, 가슴님, 스틱티님, 가슴님 감사합니다. 닉네임이 가슴이 뭐예요? 가슴이. 네, 이거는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깨야 되나요? 이렇게 점프해서 이렇게 하라는 건가? 아니네. 그러면 여기 줄여봐. <laughs> 레이저가 사라지네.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줄여서, 저 난 레이저를 어떻게 이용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 이런 식으로 되나? 대각선, 아, 대각선으로 이용해야 되는구나. 맞다. 그렇지. 대각선으로 이용해야 이게 때려지는구나. 아, 압니다. 알아요. 모른 척 한 거거든요. 하나씩 저렇게 다 없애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것도 없애주고. 이렇게. 역시 난 슈퍼해. 바보 아니거든요. 저 원래 저렇게 모자른 척을 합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줄여. 깨부셔. 더. 아이씨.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아닙니다. 요 위에 거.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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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오른쪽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아니. 아니, 이 새끼야. 제가 갈 수 있는 길. 저기, 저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 나머지 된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 오른쪽을. 그래! 아, 근데 저 맨 앞에 있는 걸 없애야 되는데? 아니거든요? 저 진짜 완전 똑똑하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하자. 그래! 봤습니까? 역시 난 천재야.
이렇게 하, 이렇게 하는 거야. 아까 됐, 됐다고요? 닥쳐. 이렇게 하면 되지. 아, 어, 왜 없지? 어, 아, 이거를 다 복구를 시켜야 되는구나. 됐군. 야, 벌써 이십구 스테이지예요. 다른 사람 같았으면 벌써 여기까지 못 왔어. 난 천재니까 여기까지 온 거지. 자, 일로 와서 이게 마우스질을 잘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내가 보니까 그렇군. 잠깐만. 아직 일로 오는 타이밍이 아니, 아! 아, 아, 아! 여기서 이걸 없애서 저 위에 오른쪽에 있는 레이저를 없애고, 아! 아이, 야, 이거 밟으면 안 되지. 자, 여기서 이걸 없애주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죠. 어허허허허허허허. 이걸 하면은 이게 없어질 거 아니야. 이렇게 없애주고, 그 다음에 위로 낄낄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돼요. 정말 쉽죠? 완벽합니다. 나 안 봐도 뻔하지. 여기를 없애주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고, 어, 그 다음에는 어, 근데 앞에 있는 거 없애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여기로 오면 되나? 그렇지! 완벽합니다. 그 다음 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줄여. 그렇지. 그 다음은 이게 아닌데. 일단 줄여놔봐. 요거? 그래. 저걸 일단 깹시다. 어? 요, 요 사이에 있는 거를 어떻게 없애지 이거? 아, 아, 아. 그래. 이렇게. 안 되겠어. 깹시다. <laughs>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뭐야? Congratulation? 벌써 다 깬 거야? 맙소사. <laughs> 아니, 게임이 이렇게 쉬울 수가. 네, 그냥 예, 완전 진짜 쉬운 거는 맞네. 이거 추천해주신 분이 게임 쉽다고 하시더만.